무시할 수가 없죠.
음,
이제 학원비를 대려고 알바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생님들은?
음. 나는 지원을 받을 수 있을 때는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만일에 부득이한 상황에 내가 알바를 하지 않으면 공부를 지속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차라리 알바를 좀 아예 빡세게 해서,
음,
음, 아예 그냥 초반에 그냥 몰아서 그냥 어영 이도저도 아니 하지 말고.
어? 아예, 초반에. 근데, 그렇지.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6개월 동안 알바만 하는 거야.
예,
근데 그 시기에는 딱 한 가지.
음,
내가 예를 들어서 문법과 어휘만 하겠다.
음, 그치, 그치.
왜냐면 문법 어휘는 짧은 시간에 계속 할 수 있잖아.
음,
음,
응? 논리 독해 집중해서 봐야 되잖아. 응?
그렇죠.
그래서 문법과 구문과 어휘 정도는 내가 6개월 동안 한번 인강이든 뭐든 독학을 하겠다.
음, 조금씩 짬짬이
짬짬이.
아르바이트 하면서.
기본적인 건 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해도 되게 제대로 시작했을 때 큰 힘이 되죠.
그렇지. 그렇지. 이 네 영역을 한꺼번에 잘할 수는 없잖아.
그렇죠.
음,
그중에서 한 영역에 자신감을 가지면, 야, 내가 이거 이 정도 자신감 있으니까 나머지는 따라가야지라는 생각.
음,
그럼 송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현역 때도 일단 전 돈을 모은 상태에서 공부를 했어요.
음, 음,
어느 정도 일단 지원을 받았지만 아르바이트랑 이제 병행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걸 일단 꿈도 꾸지 않았어.
음,
음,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고 군대에서 모았던 돈으로 전 고시원 들어갔거든요.
음,
그냥 가서 그냥 계속 라면 먹고 공부했어요.
음,
그러니까 올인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올인을 해도 진짜 소소한 뭐 가긴 했지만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올인을 해도. 근데
맞아.
그치.
여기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고
음,
음,
뭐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좀 길게 그냥 아르바이트 빡세게 해서 좀 영어 수학 베이스 잡고 그 이후에 돈이 모인 상태에서 공부를 하는 게 좀 좋다고 보여요.
음, 맞아. 내가 아는 친구 중에 해군사관학교 중퇴한 학생이 있거든. 괜찮잖아, 거기도.
음, 음.
들어가려면 공부 좀 했지. 그치?
네.
음. 근데 얘가 그 해군사관학교를 들어갔는데 아닌 거야. 과감하게 뭐 했어? 자퇴한 거야.
음,
응. 자퇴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카페에서 주구장 영어에 자신 있었으니까 주구장창 단어장 두꺼운 거 3개월 동안 팠대. 순서대로 암기하고 체계적으로 다 까먹더라고.
음,
<laughs> 할 게 너무 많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나 찾아온 아이가 있었어. 결국 성대 갔어, 걔도. 걔도 성대 갔거든.
음.
근데 지금 행정고시 2차 준비하더라고. 요즘 행정고시가 어려운가 봐.
생경고 씨는 항상 어렵지.
그 친구도 알바하면서 그렇게 공부했었던 것 같아.
알바하면서 공부.
걔 되게 재밌는 게 걔 4개월 만에 합격했어.
음,
어? 그러니까 어휘를 3개월 동안 공부했는데 머릿속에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음,
와가지고 조언 듣고 강의 계속, 옛날에 인강이 많았잖아, 내게. 인강 계속 돌리고
저는 아르바이트 할 바에는, 아르바이트 하고 학원을 다닐 바에는 그냥 알바할 시간, 만약 경제적인 것 때문에 알바를 하는 거면 차라리 그냥 교재 사서 시간 확보를 많이 해서 독학하는 게 훨씬 낫다는 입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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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왜냐면 시간 확보가 1순위라고 생각해서,
맞아. 어, 빙고.
그렇죠.
응, 맞아. 현실적인 얘기야.
네.
맞아요. 쉽지 않죠.
그치.
또 알바로 이제 시간만 뺏기는 게 아니라, 진짜 알바를 하면서 또 힘들고, 뭐,
음,
이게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이제 뭐 알바를 하루에 뭐 편의점 알바가 뭐 쉽다고 뭐 하루에 6시간 하고 나머지 깨어있는 시간에 공부를 뭐 6시간, 7시간 하면은
어,
음,
뭐 다른 애들이랑 뭐 비슷하지 않나요? 라고 뭐 생각보다 뭐 별 차이 없나?
음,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게 막상 순수하게 6시간, 7시간 공부한 거랑 에너지 100인 상태에서 편의점 알바하면서 어쨌건 정신적인 소모든 뭐 에너지 소모든 있는데 그 상태에서 6시간, 7시간 하는 거는
음,
그렇죠. 공부 효율이 아예 다르죠.
그게 효율 자체가 완전 다르지.
예,
예.
맞아.
다르죠.
예, 학생들이 그런 걸 간과하더라고 많이. 예.
아,